인기 좋은 다크 블루 색상에 내부 색상이 베이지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외부 디자인과 내부 디자인 두 마리 토끼 다 잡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그릴도 교체해놨습니다. 바로 에이엠지 그릴로 변경해놨기 때문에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그릴이기도 하고요. 또한 부메스터 스피커까지도 변경을 해놨어요. 이렇게 비주얼적으로 바꿔놨기 때문에 내부에 있을 때 이 차량의 내부 분위기 엄청나겠죠? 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의 가격 오직 모니카 구독자분들에게만 준비했어요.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차량의 가격 고정 댓글로 정리해놓고요. 영상 내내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를 반드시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누구나 다 좋아하시는 차량이기도 하죠. 벤츠 자동차 E클래스 아방가르드 차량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해당 차량 이십이 년 삼월에 최초 출고된 차량으로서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신차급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보다 더 가성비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거기에 추천 요소가 굉장히 강력해요. 우선 인기 좋은 다크 블루 색상에 베이지 색상의 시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외적인 비주얼과 내적인 비주얼 다 잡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거기에 플러스로 지금 그릴, 에이엠지 그릴을 바꿔놨고요. 부메 스피커 사운드 튜닝까지 해놨고요. 마지막으로 송풍구 ambient까지 추가로 해놨습니다. 대박인 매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간략한 스펙과 정보 안내드리면서 이어가 볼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E클래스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정확한 등급은요, 이이오공 아방가르드 등급으로 보다 더 추천 요소가 강력한 등급이기도 하죠. 이십이 년 삼월에 최초 등록되었습니다. 보다 더 신차급 차량을 원하신 분들에게 추천 요소가 강력한 요소이기도 하죠. 현재 키로수가 구천 킬로미터라서 이 부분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신차급 컨디션인데 신차급 키로수고요. 보다 더 가성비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해당 차량은 단순 교체건이 한 건도 존재하지 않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보험 이력이랑 성능 기록부 순차적으로 띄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참고해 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가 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러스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천칠백삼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게끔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보다 더 가성비 있게 E클래스 차량을 구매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기 좋은 다크 블루 색상에 내부 색상이 베이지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외부 디자인과 내부 디자인 두 마리 토끼 다 잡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그릴도 교체해놨습니다. 바로 에이엠지 그릴로 변경해놨기 때문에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그릴이기도 하고요. 또한 부메스터 스피커까지도 변경을 해놨어요. 이렇게 비주얼적으로 바꿔놨기 때문에 내부에 있을 때 이 차량의 내부 분위기 엄청나겠죠? 거기에 플러스로 송풍구 여덟 개가 모두 ambient로 변경을 해놨습니다. 원래 기존의 E클래스는 송풍구가 ambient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 차량은 송풍구도 ambient를 깔아놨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고 있겠지만 정말 고급스러운 내부 분위기 자아냅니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자동차 이 이오공 아방가르드 차량이었습니다. 추천수가 강력하긴 합니다. 좋은 차량이에요. 일만 킬로미터도 채 안 탔지만 보다 더 가성비로 접근할 수 있는 가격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추천 요소고요. 일 인 신조에 단순 교체 없는 완전 무사고, 이것도 추천 요소죠. 간략하게 해당 차량 줌업해서 상품화 상태 보여드릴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E클래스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다크 블루 색상이라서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겠지만요, 적어도 제 눈에는 굉장히 럭셔리하고 멋스럽게 다가오기는 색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라이트 부분 줌업해서 보여드리고요. 범퍼 하단 부분 보여드리고 있고요. 에이엠지 그릴로 변경을 해놨기 때문에 앞쪽 멋스러운 그릴도 한번 줌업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대쪽 라이트와 범퍼 하단 부분도 차례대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도 너무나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다. 다시 한번 강조시켜드릴 수 있는 앞모습입니다. 널찍한 본넷 부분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어서 휠 상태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휠기스 하나 없습니다. 멋스러운 벤츠 디자인의 휠이 들어갈 뿐더러 휠기스 없기 때문에 휠은 더 이상 말씀드릴 게 없네요. 타이어도 한번 안내해 드려보도록 해봐야겠죠. 해당 차량 타이어 교체 해놨습니다. 트레드가 너무 좋죠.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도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네요. 전체적인 측면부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다크 블루 색상, 어두운 계통이잖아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생활기스나 문콕이 잘 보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해당 차량 보다 더 깔끔한 상품 화장을 거친 차량인지라 뒷 범퍼나 뒤 휀다, 전체적인 중단, 상단, 하단 깔끔한 측면부라는 것을 거듭 강조시켜드려도 손색이 없는 차량입니다. 측면부 너무나 좋은 모습이고요. 앞모습은 나무랄 곳 없고요. 그러면 이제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서요. 후면부 안내해 드려볼게요. 후면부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뒷 유리창과 선텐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요. 트렁크 상단 부분도 다양지 다 보여드리고요. 테일 램프와 레터링, 엠블럼이 존재하는 중단부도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 비주얼 좋아요. 또 이게 신형 번호판이 파란색이라서 차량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범퍼 하단 부분 보게 되면요, 후미등과 머플러 이러한 부분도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고요. 전체적인 해당 차량의 후면부는 더할 나위 없습니다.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다. 강조시켜드려도 무방할 것 같아요. 또한 해당 차량 이 옵션이 없으면 아쉽잖아요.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파워 트렁크 옵션도 보여드리면서요. 다시 한번 내부로 넘어가 볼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E클래스 차량 내부 안내해 드리기 전에 도어 쪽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줌업해서 보여드릴게요. 위쪽을 보게 되면 부메스터 스피커 튜닝까지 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건 당연지사일 것 같고요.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통풍 열선 시트는 물론이고요. 부메 스피커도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잠금 해제나 윈도우 컨트롤러, 전체적으로 도어 안쪽은 충분히 깔끔함 유지하고 있죠.
본격적으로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이 차량의 필살기 시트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베이지 색상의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확실히 고급스럽습니다. 다른 차량 같아요. 너무나 고급스러운 시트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운전석과 동수석 시트 상태 너무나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깔끔하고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어요. 또한 이 열 도어 쪽을 보게 되면 이 열 열선 시트 옵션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열도 당연지사 베이지 시트 당연히 깔끔하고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송풍구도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차량이에요. 해당 차량 일 열과 이 열 시트 상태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해당 차량 핸들도 보도록 해볼 건데요. 당연지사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감에 따라서 핸들에서도 관련 옵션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전체적인 핸들에 대한 상태 충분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좌측을 보게 되면 라이트 제어 장치 부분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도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네요. 계기판도 보겠습니다. 풀 클러스터 계기판으로서 보다 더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구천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도 보여드리면서 이 계기판이 총 세 가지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더 내 입맛에 맞는 계기판을 선택할 수 있겠죠. 깔끔하고 좋은 계기판입니다. 관점을 돌려서 센터 fascia를 보게 되면 위쪽에는 길쭉한 디스플레이 창이 우리를 반기는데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미디어 플레이어는 물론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후방 카메라가 확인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 밑으로는 ambient가 시공이 된 송풍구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너무나 여기 럭셔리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고요. 이제는 E클래스 송풍구 ambient 튜닝은 필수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나 깔끔하고 좋은 송풍구입니다. 다시 한번 내려가게 되면 공조장치 컨트롤러 부분과 미디어 트립, 내비게이션, 차량 정보 트립 버튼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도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센터 터널 쪽도 보면 앞쪽에는 트레이 공간, 컵홀더 부분도 깔끔하고요. 키도 두 개인 것도 안내드릴 수 있겠네요. 다시 한번 내려가게 되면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 부분은 물론이고요. 좌측을 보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와 각종 옵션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깔끔하고 좋은 상태를 자랑하네요. 센터 터널은 물론이고요. 센터 fascia trip 버튼들도 너무 좋은 상태입니다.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어요. 위쪽을 보게 되면 블랙박스가 정품으로 잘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아방가르드 모델인데도 불구하고요. 인디오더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보다 더 희소성을 느낄 수 있는 옵션이지 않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해당 E클래스 이오공 아방가르드 차량 안내해드려봤는데요. 깔끔하고 좋습니다. 역시나 베이지 시트가 들어간 차량은 오라요. 너무나 추천해서 강력합니다. 나가서 정리시켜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이 이오공 아방가르드 매물이었습니다. 다크블루 색상의 베이지 색상, 외부 디자인과 내부 디자인까지 다 잡은 차량이기도 하고요. 또한 또 이렇게 자잘한 튜닝까지 들어가 있잖아요. 부메 스피커 튜닝과 송풍구 ambient 튜닝까지 여러 가지 튜닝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더할 나위 없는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당 차량의 가격은 지금 스펙과 정보, 가격 다시 한번 띄워드리고 있으니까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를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벤츠 E클래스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고요. 그 외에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하단에 제 번호 나오잖아요. 연락 주시면 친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성이었습니다.